모르가나 이런 세상에 흑화했다.
시간은 없고
<laughs> 스트레스를 못 이기고 흑화해버렸습니다. 해물이 형 언제 결혼해? 이런 세상에 추석마다 듣는 단골 질문이로구만. 내가 저 질문을 피해서 이번 추석은 어른들을 뵙지 않게 됐는데, 또 이거 방송에서 이것이 바로 질량 아니 질문 보존의 법칙인가? 어디서든 어쨌든 간에 듣게 돼 있는 것인가?
해물양 모니터 못 쓰세요?
여러분들, 제가 게임 잘한다고 해서 제 장비 따라 하시려고 하는데 제 장비 따라해도 제 플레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시고 싶은 제품으로 아무거나 사세요. 모르가나네? 모르가나면 Caitlyn이긴 한데, 사일러스 나오면 AP, AP 딱 맞고 AD, AD는 몸빵. 어우, 조합이 Caitlyn 가면 지존 좋은 조합이긴 하다. 지존 좋은 거지. 아!
제가 끝이나요?
나 아니다.
절대 그럴 리 없죠.
오? 지존 맞았네. <laughs> 저 피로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애송이 녀석.
안녕하세요. 본티어 다이아이신데 방송 때문에 예능하시는 해물님.
볼까요?
근데 진짜 아이디가 노안이시네. <laughs> 컨셉이신 겁니까? 진심이신 겁니까? 여기서 느려지게 해줘. 아, 까비. 마서이야 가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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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 패 마야. 잡았어. 일단 잡았어.
그걸 왜 네가 먹냐?
아니 친구야, 누구라도 잡아야 하는 타이밍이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거는 표식이도 데프트에게 데프트 빨리 먹어!
정의의 정의로
하면서 반말할 정도인데.
적 위치 확인.
갈 때쯤에 쪼로 굿바이 인사해주고 평타 또 때리고 또 평타
이제 결판 내볼까요?
따라가서 앞에다가
원희핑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거까지 넣어주고. 아, 까비. 이거 맞았으면 잡았는데.
바짝 추적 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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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야!
응, 안 가? 응? 지금 할 거야? 응, 바이. 살아! 처형 나이스! 처형 나이스 개굿 빠생이로다.
캐틀 희생이 날 빛내주어 도다. 멋있어 캐틀. 킬 몰아줄게 이제.
그걸 네가 왜 먹냐? 나 안함. 미안해. <laughs> 장난임. <laughs> 좋았어. 마이 성대모사 한 거다, 친구야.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어!
빵! 빵!
지금! 빠생!
정의의 정체를 만나보시죠.
빠생! 와! 진짜 숨가쁜 경기였다. 이거 뭐야. 아! 죽여! 나에서 개구! <laughs> 나한테 정신 팔렸을 때 사일러스가 오기도 했는데 이거 어떻게. 오, 뭐야! 와, 피지컬 뭐야! 피지컬 뭐야! 대박! 모르가나 피지컬 좋다. 왜 싸워? 왜 싸워? 내 탓임? 내 탓인 이유 말해보셈. 근데 모르가나 착하다.
이렇게 오랫동안 안 내려와서 형 왔으면 형이 다 먹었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오, 뭔가 조카체.
시간이 기다리더군요.
조카의 말투다. 귀여워. 와. 가라!
조사해보도록 하죠.
르블랑! 왔다. 이번엔 왔다. 내가 왔다. 여기가 맛집이라지 하시며. 이어지는 덧없이 가라. 좋았어.
야, 미드 차이 지리고요. 역시 르블랑 누나 멋져.
그럼 나는? 나 안함. 내 마음의 영수님께. 다마고치 하는지 롤하는지 모르겠지. 모르가나 이 친구. 좋았어. 오, 마무리 됐고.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하진 않겠지? 맞어요. 물음표 친다. 이제 발견했나 보다. 자기가 킬 먹은 줄 알았는데 뭐야! 내 킬 아니잖아. <laughs> 이제 눈치챘다. 이런 세상에 조용히 좀 넘어가나 싶었는데 이런.
야, 내가 니들 달래주는데 적당히 해라. 진짜 다 죽여버리기 전에. 응석 받아주면 일주일 만에 이기고 싶으면 저 말을.
모르가나 이런 세상에 흑화했다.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laughs> 흑화했어. 스트레스를 못 이기고 흑화해버렸습니다. 다마고치 던져버렸네.
정의의 정체를 만나보시죠.
아! 아, 이런 세상. 오! 아, 못 잡는다, 이거. 딜이 딸린다. 까비. 그래, 상체가? 와, 일라오이 뭐야? 오이구. 와, 오이. 아, 뭐야! 아니! 저 개사기 캐릭터 진짜! 또 이런 그림이란 말인가? 정신 차려야겠다. 이길 수 있어. 아, 나 지금 진짜 제 피지컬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낼게요. 일어나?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
까비. 아, 넘어갔어야 되는데 못 넘어갔어. 어찌 이런 일이. 이거 잘 잡았다. 개고. 잡고 알파 개고. 전령까지. 좋아. 성급하게 말하지 마, 몰가야. 아까 예쁘게 말하던 몰가로 돌아와라. 좋아, 돌아왔다. 모르가나, 악의 여단 모르가나라서 그랬구나. 이런 세상에. 가자. 나에서 개고! 가라! 죽여! 나이스. 되나?
바짝 추적 중.
가자. 막타. 가자, 또 가자. 잡았어, 잡았어. 개고. 좋아, 이렇게 되면 4명 잡았나? 나이스. 2명 죽고 4명 잡았다. 게이드.
너무 잘해서 녹방인 줄.
녹방 맞습니다. 실력이 녹슬었기 때문에 녹방이죠.
모자 마술 보실래요?
오. 아, 까비. 알파로? 이걸 씹어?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 근데 질 것 같진 않아. 왠지 일라오이가 생각보다 이렇게 강하지 않은 느낌이랄까? 우리 팀원들이 좀 잘 컸나? 6700. 우리 정글러는 애석하게 없습니다. 근데 좀 먹는 게 느려요, 굉장히. 죽는다! 사일 죽는다! 제발! 아, 먹겠는데? 아! 지금부터 지켜봐. 내가 지금부터 만약에 활약 못하고 죽으면 제가 여러분 동생입니다. 잘 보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막았죠? 활약하고 죽었습니다. 자, 이제 오른이 이제 시간 벌었고요. 오른이 오는 시간. 까비. 큰일인데? 나 믿어라. 이거 범인이 누구임? 범인을 추리해볼까? 범인은 지금 말하고 있는 바로 나다. 접니다. 코난이 아니고 고난입니다. 제가 우리 팀원에게 <laughs> 고난을 주는 코난입니다. <laughs> 미안하다. <laughs> 딜량이 되겠네. 뭐야. 상체가 문제라서 졌네. bottom은 개 찢었는데. <laughs> 모르가나 이 녀석. 모르가나의 뻔뻔함에 르블랑도 말을 말자 하시며 포기하고 나갔습니다. 이런 세상.